와인 따주세요.
알았어요. 태양이 찍어주려고.
어, 안 돼요.
따뜻
혹시 형 술을 한 잔 먹고 왔어?
우리 없어졌어요.
네.
아,
근데 저게 더 세게 밀린 것 같은데?
어 이쁜데.
아니야? 위에 딸기.
아니 왜 두 개나 만들었어, 형아?
아 여기 있다. 그래도 글자.
아, 그 글자 있어? 어, 저거, 저걸로 할래?
하나는 집에 가족 주려고.
아 근데 니 니가 너무 예쁘게 만들었다.
태영아, 그걸로 할래?
어떡해? 이거 얼마예요?
애가 5천만 원.
자, 잘 됐다. 자, 아, 저기. 아니, 어,
그러니까 이, 이걸 하자고.
와, 케이크 대박.
아니 이거 집에 가져가.
저 아니 사진만 나 찍을 건데.
우리 받잖아.
기다려봐. 나 이거 아직 바꾸고.
오.
나, 나 좋아.
응.
아, 저 근데 이거 말고 왜 그 액자로 된 거 있잖아요.
사장님 봐봐요.
그걸로 날 것 같아요.
저것들 크리스마스 트리도 탐내봐봐.
사장님 봐봐요.
아, 생크림 녹는다.
빨리 가시죠.
아, 와인, 와인이랑 같이 찍어야 돼.
형님 시간이 없어요.
사진까지 이거.
그,
뭐?
왜 씨. 잠시만요. 어, 따주세요.
앞에 산타 수염 누구야 해야지.
사장님 그거 그거예요, 칼.
이거 수염인 줄 알았대요.
누가?
친구가.
나도 아까 전에, 아까 전에 거울샷 찍은 내 도시 찍은 사장님 수영님 거울샷.
근데 그거 너무 예쁘다.
아, 웃겨.
아 너무 웃기다. 형이 수염 달고.
야,
근데 그 동영상이에요.
아 뭐든 간에 길진 않잖아.
야, 나 이상, 야, 나 잘, 야, 나 이상하게 나온 거 올리지 마.
길면은 이메일로 보내고.
아니 이거.
아 길면은 이메일로 보내고. 그거를 해야 돼. 저작권이. 아니 이게 산타 수영. 주인은 하나도 없고 전부 사... 주인은 하나도 없고 전부 사...
그냥 이거 벌리는 거 아니에요? 응응 쭉쭉쭉 내리면 돼요.
와 생애 처음 따보는
생각보다 소리가 안 나는데?
산떼는 아니야.
그러니까 샴페인 아니니까. 아, 이랬다구나.
야, 불, 불 해봐. 네가 했어?
응.
불 한 번 해줘.
방금 빠.
이거 찍어야 해.
아니 이 와중에 딸기 박혔는 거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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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랩 빨아야겠네.
아 더워.
사장님 방금 표정.
며칠 전에 빨아온 거 알지?
아 이거 며칠 전에 판 거예요?
아 맞다 조각했어요.
어, 야, 하나도 안 묻었다.
괜찮아 괜찮아 물티슈 닦으면 되겠다.
방수네, 방수.
대박.
어, 어 된다. 어 물티슈 닦으면 되겠다.
와, 생크림 좋은데?
어 생크림 좋다. 사장님 이런 걸 써야 돼요. 우리
우리 이거 쓰는 거라고.
너 남말 안 들어 내 할 얘기하고 그다음에
야 아까 사장님이랑 형이랑 장 보러 갔는데 소품샷에 있잖아 의자가 여러 개가 있는데 앉지 마세요 적혀있는데 사장님 하나하나 다 앉아갖고
좋은 자세야. 굉장히 좋은 자세야.
내 민망해가지고 내 모른 척하고.
왜냐하면
그리고
말을 안 들어야지 상처를 안 받아 현실아.
그리고 형아 그 뭐였죠?
맞지? 응, 응.
내가 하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했는 거 뭐였지?
아, 아 여기 다이소다. 다이소보다 뭐 한다. 차라리 옆에 직원인데 여기 다이소보다 뭐 한다 하면서.
야 니도 근데 캔 그때 그거 석고방향제 있는데 내가 하는 게
아, 맞아. 근데 아무 생각 없이. 내가 만든 게 낫겠다.
옆에 직원 옆에 직원 가만히 서 있고
근데 거기는 직접 만든 그런 게 아니고 핫트랙스에 약간 시간제 알바.
음.
아.
그래서.
조절하고 이게 다니 들고 다니기 편하잖아.
어. 그니까, 어, 신기하다. 이 가볍, 이 가볍나 보네요.
응, 다- 그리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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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길게도 할 수 있고
아, 아 밑에 빼 빼줘요?
짧게도 할 수 있고.
와, 신기하다. 야, 그냥 기계처럼 일하는 거지 뭐.
이게 이, 이거는 오즈모는 진짜 유튜브
이 비싼 건 엄청 비싸겠다 이런 거 다.
어, 어.
어, 이 기계 신기하다. 어, 기술이잖아 이거.
맞아. 이게 손 떨림이 없으니까 올려.
그니까. 아, 아 유튜브도 그러니까 떨림이 없는 게 이게 이런 그것 때문에 하구나.
그치.
아.